안녕하세요, 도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저, 처음으로 유튜브에서 판매를 해봤는데 우포 이천 봉을 판매를 해볼 건데 솔직히 제가 봐도 좀 조금 약간 어, 푸짐해요. 일단은 이, 이런 건데 여기 앞엔 출처가 써있고요. 일단 여기는 먼저 보기랑 덤이 들어있어요. 어, 일단은 먼저 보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안에는 견출지랑 떡미기랑 뭐 영수증이랑 그런 거 써드리고 넣어드릴 건데, 일단 여기는 방금 막 넣은 애들인데, 일단은 요런 도안에 음, 어, 그 떡매들이 들어있어요. 일단은 요런 거도 이쁘죠? 이런 거 들어가 있고, 네, 다 한, 다 도안, 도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아직 얘는 덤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일단 요렇게 있고, 아, 여기, 여기 또 있네요. 얘는 여기. 그리고 영수증과 쪽지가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도일리 페이퍼 요 정도가 들어가요. 그리고 견출지 두 장과 체크리스트 떡믹이 들어갑니다. 자, 요렇게 안에 포장을 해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여기 이렇게 있는데 방탄 굿즈가 들어있어요. 뭐 많이 그 푸짐하진 않다마. 일단은 여기 마테컷이 들어있고요. 빨대가 있길래 만들어 보았는데 이렇게 어, 열세 개 정도의 마테컷이 들어갑니다. 다음은 방탄 굿즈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방탄 굿즈가 많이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거 방탄 이거 스티커 아미 요런 거 들어가고, 이거는 이렇게 판스를 반으로 자른 거예요. 이런 건 판스입니다. 다음은 이제 덤입니다. 덤은 키친스들이 들어갈 거예요. 먼저 덤은 요렇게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키친스들이 들어갑니다. 다음 어, 도무송입니다. 이런 귀여운 도무송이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떡메요. 거의 떡메 위주로 넣어드렸거든요. 먼저 보기에도 있는 떡메들이 많을 거예요. 이거 이벤트 물품인데 이벤트 당첨된 분이 카톡을 읽씹을 하시고 나가셔가지고 다른 분 뽑으려다 기분이 너무 속상해서 그냥 마감을 하고 다음에 열려고요. 죄송해요. 그냥 이벤트 물품이랑 그런 거 넣어드렸어요. 인스는 요렇게 이고 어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제 제가 또 이제 포장용품을 정말 많이 시켰기 때문에 어, 어, 그거, 그게 오면은 그때까지 이게 판매가 안 되면 더 넣어드릴 거예요. 진짜 엄청 싸게 판매하는 거고, 그리고 일단은, 어, 일단은 가, 가격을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인데, 우포 이천 원이고, 어, 택포 사천 원인데, 택배가 이천 원, 거의 삼천 원, 이천 원이 더 드시기 때문에 택배로 하시면은 덤을 많이 넣어드리려고 해요. 네, 여기는 글씨가 망해서 하트로 가렸습니다. 이렇게 이거, 어, 덤을 완전 많이 넣어드릴 테니까 많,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안녕.